좋았어, 불켜미. 하나, 둘, 셋, 넷. 장난 아니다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쌈밥입니다. 할로윈 파트 2가 시작이 되면서 오랜만에 비주기가 돌아왔습니다. 일단 윌로우 박사님부터 한번 만나보죠. 뽕. 쌈밥 마침 잘 왔어. 고로켓단 조물에게 수상한 움직임에 대해 부탁할 게 있어. 관찰 중인 포켓몬이 놀라서 도망가버릴 정도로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나서 곤란하거든. 네 배틀 실력을 보고 부탁할게. 그들을 쫓아내줘. 악의 조직을 배척해라 포가 떴는데 이 전에 거 혹시 진행하다가 아직 안 끝내신 분들은 안 뜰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거를 클리어 하셔야 이게 뜰 수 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총 5단계인 스페셜 리서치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보다 <laughs> 개인적으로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기 있는 이 시간 제한 리서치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코스튬 피카츄와 팬텀이 나왔습니다. 요거 못 참지. 바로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앞에 하나 있네요. 가보자. 코스튬 피카츄를 잡으러 왔는데, 아! 예전에 나왔었던 코스튬 식스테일도 있네요. 요것도 잡아보죠. 호박이도 장식을 하고 나왔네요. 이번 할로윈 파트 2 때는 색이 다른 걸 잡아야 될 게 좀 리스트가 많네요. 피카츄, 팬텀에 기존에 있었던 친구들까지. 일단은 새로 나온 친구들 위주로 한번 눌러보죠. 제발 피카츄! Nope. Excellent. 따랑. 피카츄는 excellent가 싫다고 했습니다. 한 번 더. 하나, 야, 2연속인데 튀어나오는, 여기 또 로켓단 조무래기 있네. 이번에 로켓단 조무래기 리스트도 좀 바뀌었어요. 기존에 있던 거랑 똑같은 애들도 나오는데 새로운 포켓몬들도 나오거든요. 불켜미. 이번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좋았어, 불켜미. 일단 파인 하나 주고 동. 개인적으로 고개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체크. 과연!
뭐지?
와, 여기 피카츄랑 팬텀이 같이 있네요. 일단 피카츄부터. 암컷이구나. 오케이, 이번엔 피카츄 잡았고 개체 한번 쓱 보고, 네, 개체 안 좋고요. <laughs> 팬텀 보자, 팬텀. 제발 색이 다른! 어림없지. 아, 어떻게 맞췄어 일단. 탕탕. 두끈 두끈. 역시 팬텀 녀석 쉽지가 않구만. Excellent라면 얘기가 다르겠지? 역시나 좋진 않군요. 벌써 1단계 끝났네? 별의 모래 천이랑 여기서 나오는 첫 번째 포켓몬은 아, 나목령! 진짜 리서치에서 색이 다른 거 나오는 거 보고 싶습니다. 나목령을. <laughs> 진짜. 오케이, 2단계. 쌈밥 잘했어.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녀석들이 있는 것 같군. 정말 끈질긴 녀석이야. 남은 조무래기들도 본보기로 보여주자고. 15마리 잡고 10마리 보내고 조무래기 6번 이기면 된대요. 조무래기 빠르게 컷 하고 오겠습니다. 컷, 컷, 컷. 조무래기를 잡으러 아파트 단지에 왔는데 야생의 지가르데가 2마리가 있어요. 이게 지금 제 파트너가 지가르데라서 보이는 것 같은데 안 움직이죠? 그렇다는 것은 조로아다. 조로아 이번에 색이 다른 거 처음 풀렸거든요. 와, 잠깐만, 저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거 약간 챌린지다. 제 excellent 한번 맞춰볼게요. 아, excellent 많이 어렵네요. <laughs> 그래서 조로아 과연 색이 다른 거니? 아, 하지만 한 마리 더 있다는 것? 보셨습니까? Excellent. 자, 과연 그래서 이 친구는 색이 다른 조로아일지. 제발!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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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어림없지? 네, 혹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필드 리서치 정보를 조금 드리자면, 지금 제가 찾아다니는 거는 1km 걷는다랑 고스트 타입 포켓몬 한 마리 진화시킨다인데, 고스트 타입 한 마리 진화는 똑같아요. 나목령입니다. 1km 걷는다는 가라르 데스마스. 나머지는 별로 좋지가 않네요. 그래서 피카츄다. 아, 뭐야, 지가르데 또 있어. 잠깐만. 어림없지? 피카츄라도? <laughs> 어림없지. 네, 빨리 스페셜 리서치나 진행해보라는 뜻인 것 같아요. 하고 올게요. 조무래기야 어딨니? 여러분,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비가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비 오기 전에 빨리 끝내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비 오면은 진행하기 어려우니까 제가 우산 안 들고 나왔거든요. 바로 2단계 완료해보도록 하죠. 숑숑숑. 별모래 1500, 경험치 1500, 그리고 나오는 포켓몬은 데스마스인데 노로치. 네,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필드 리서치나 스페셜 리서치는 기대가 안 돼요. 색이 다른 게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laughs> 다음 단계 빨리 왔구나. 네가 고 로켓단 조무래기를 상대하고 있을 때 조사해봤는데 별로 놀라운 일도 아니지만 알로 클리프 시에라의 지시가 있었던 모양이야. 먼저 포켓몬을 놀라게 해 풀이 죽었을 때 한 번에 잡는다는 작전을 실행하려고 한 모양이야. 더 이상 마음대로 하게 놔두지 않겠다고 확실하게 알려줘야겠어. 라면서 아, 알로 클리프 시에라랑 배틀해야 되는구나. 아니, 어떻게 동네에 이렇게 리더가 없죠? <laughs> 일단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랑 싸워볼게요. 이렇게까지 없는 것도 처음인데? 첫 번째로 만난 건 알로인데 그 옆에 일단 호박이부터 노로치. 근데 여기 누가 박스를 깔아두셨네요. 앉았다 가라는 뜻인가? <laughs> 자연스럽게 착석. 이번에 로켓단 리더들이 포켓몬이 바뀌었어요. 지금 화면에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알로, 클리프, 시에라가 이렇게 싹 바뀌었는데, 근데 오늘 이벤트 첫날이라 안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열기구는 바뀌었어도 포켓스톱에 나오는 애들은 그대로일 수 있는데 한번 보죠.
네, 역시나 안 바뀌어 있죠? 안 바뀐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벤트가 현지 시간 오전 10시에 변경인데 10시 이후에 나오는 애들은 적용이 돼요. 근데 이 포켓스톱에 있는 비주기나 리더들은 10시 전에 출근을 하거든요. 일찍 나와. 이벤트 전에 나와 있는데 하루 종일 있어요. 밤까지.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나와 있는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조무래기들은 좀 상황이 다르죠. 조무래기들은 아침에 나온 애들도 있지만 시간 지나고 다시 포켓스톱에 생긴 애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일단 리더들은 기존 게 나오더라도 빨리 클리어 해볼게요. 아, 노로치 에이팜. 오케이, 확인. 클리프랑 시에라를 찾으러 가보죠. Go! 잠시 후. 완전 밤이 됐거든요, 여러분. 심지어 지금 비도 내리는데 와, 쉽지 않네. 고려대 근처인데 고려대 근처에서 발견은 했으니까 빠르게 클리어 해보죠. 현재 시간이 5시 59분이거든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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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응, 됐어. 나중에 잡을게. 이렇게 해놓고 빠르게 슈퍼 로켓 레이더 받아두는 거예요. 쌈밥 아주 잘하고 있어. 이제 한숨 돌리겠군. 확실하게 해둬야 할 인물이 있어. 바로 비주기야. 강한 상대지만 너와 너의 포켓몬이라면 쓰러뜨릴 수 있을 거야. 건투를 빌게. 그래서 지금 6시가 딱 됐으니까 하늘에서 열기구가 내려오겠죠? 오케이. 열기구는 일단 내려오는 거 확인했는데 아직 프테라 안 잡았으니까 프테라만 좀 잡고 오죠. 점점점. 가, 비주기 만났습니다. 자, 비주기를 만나면은 어느 순간부터 항상 1500으로 도전하고 있는데 천둥 친다. 천둥까지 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상황이 안 좋아요. <laughs> 빨리 비주기를 물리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어어어. 쿠릉쿠릉. 오케이, 한번 버텼고. 마그넷 봄. 쉴드 한번 쓰고 에너지를 모아서 평타 두 대 더 날려. 우와, 체력 따는 거 봐. 우와, 마릴리 반피 남았어요. 와, 페어리인데도 진짜 <laughs> 딜 들어오는 거 봐. <laughs> 야, 너무하는 거 아니냐, 한카야? 와, 이거 마릴리가 어떻게든 냉동빔을 한 번 더 써줘야 되는데.
오케이. 호, 마릴리 나이스. 역시 마릴리. 마릴리 믿고 있었다고? 마릴리는 여기까지. 오케이, 안 맞았어요. 안 맞았어. <laughs> 안 맞았어. 데미지 안 들어왔을 거야. <laughs> 지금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한 대 한 대 치고 있거든요. 천둥 계속 쳐, 근데 하늘에서. 오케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지금 나이스야. 되게 좋아. 평타 4대 쳐야 돼. 하나, 둘, 셋, 넷. 천둥 치고 아주 난리야. 좋아, 버텨, 버텨. 버텨보자. 곤율건이가 그래도 악타입이 섞여 있으니까 조금은 버텨주지 않을까? 좋아요, 지금. 지금 레지기가스 샌드백이죠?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그냥 가만히 서서 맞기만 해. 좋아. 하나, 둘, 셋, 넷. 장난 아니다, 지금. 엄청 집중하고 있다. 빨리. 한 대, 두 대, 세 대. 여기서 속임수 한 방. 이야, 된 거 같은데? 이제 속임수가 아플 거거든요? 컷. 이거 레지기가스 뭐 별거 아니네. 솔직히 한카가 제일 어려웠다, 진짜. <laughs> 별모래 많이 준다. 좋습니다. 과연 오늘의 레지기가스. 그림자로는 처음 나왔는데 CP가 왜 저래? 비주기의 포켓몬 볼 던져서 맞추면 잡히거든요. 그래서 대충 파인 같은 거 하나 주시고, 예, 이렇게 Excellent 딱 맞춰주면, 솔직히 excellent는 아니어도 그냥 파인만 주면 잡혀요. <laughs> 맞추기만 하면 돼요. 괜히 막볼 이런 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방에 꼭 잡으세요. 그래서 개체가 제일 중요하죠. 너 괜찮은 아이니? 잠재 파워는 뭘까? <laughs> 바로 말 바꾸기. 잠재 파워는 뭐였을까? 잠재 파워 땅이네. 아, 정말 딱히 쓸데가 없는 <laughs> 레지기가스가 <laughs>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할로윈 파트 2 이벤트 기간 동안 기술머신 스페셜을 이용하면 화풀이를 이렇게 지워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기 조직을 배척하라 클리어. 여기도 포켓몬을 하나 주네? 이건 또 뭐죠? 별모래 3000.
여기서 팬텀 주는구나. 아, 여러분 여기서 코스튬 팬텀이 나오는데 색이 다른 게 안 나왔네요. 고로켓단 보스를 쓰러뜨려줘서 고마워. 아주 시원하군. 이제 나도 연구에 집중할 수 있겠어. 뭐 이렇게 해서 리서치는 끝이 났고요. 마지막은 별모래 2500, 2500. 와, 여러분 비주기 잡기 전에 별의 조각 있으시면 꼭 켜세요. 별모래 보상이 아주 후덜덜한데? <laughs> 오늘의 마지막은 고스트 타입 포켓몬 한 마리 진화로 끝내보겠습니다. 오는 사이에 색이 다른 걸 하나라도 잡았으면 그걸 진화시켜 보려고 했는데 못 잡았어요. 과연 나목령은 색이 다른 게 나올까요? 응꽝. 오늘의 마지막! 아, 진짜 이거 리서치에서 색이 다른 거 나오는 거 맞아요, 여러분? <laughs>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이거 저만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다들 안 나오시는 거예요? 어쨌든 비주기는 물리쳤고요. 이번 주 주말에 그림자 루기아 레이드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림자 루기아 레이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